피겨퀸 김연아의 남편이자 팝페라 그룹 포레스텔라의 멤버인 고우림이 신혼생활을 즐길 겨를도 없이 곧바로 열일 행보를 예고했다. 포레스텔라의 공식 컴백과 더불어 내년 초 개최되는 북미 투어 콘서트가 줄줄이 발표된 것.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가 12월 새 싱글로 돌아온다. 특히 김연아와 결혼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발표된 따끈한 소식이기도 하다. 10일 소속사 비트 인터랙티브는 포레스텔라가 오는 12월 새 싱글을 발매한다. 팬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린다라고 밝혔다. 현재 포레스텔라 멤버들은 신곡 뮤직비디오 촬영을 마치고 컴백 막바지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이번 신곡은 지난 5월 발매된 미니 1집 The Beginning World Tree 이후 7개월 만에 발표하는 작품이다. 이에 어떤 스타일과 메시지를 담고 있을지 관심이 모아진다. The Beginning World Tree는 포레스텔라의 음악 세계관을 담은 명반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세계적인 거장 무라마츠 타카츠구 음악 감독과 함께한 타이틀곡 Save Our Lives는 발매 후 국내 음원 차트 최상위권에 오르며 장르를 초월하는 음악성을 입증했다. 이후 포레스텔라는 앨범명과 동명의 전국 투어, 야외 단독 페스티벌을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티켓 파워를 입증했다. 최근에는 내년 초 북미 5개 도시 투어를 확정짓고 글로벌한 영향력까지 예고했다. 더욱이 단독 리얼리티 숲속의 포레시피 콘텐츠를 론칭하며 일본에서도 방영하는 등 글로벌 활약에도 성과를 보이는 중이다. 최근 공식 팬클럽 2기 모집도 시작했다. 최근에는 멤버 고우림이 전 피겨스케이팅 선수 김연아와 결혼하며 더욱 화제를 모은 바. 새 신랑이 된 멤버 고우림과 함께 야심차게 준비한 신곡으로 컴백하는 포레스텔라가 어떤 성적을 거둘지 귀추가 주목된다. 포레스텔라는 12월 신곡 발매에 이어 국내외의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을 이어갈 예정이다.